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음, 오늘 광복절입니다. 그 조선일보 사설에 우리 이승만을 건국 대통령이라고 부르면은 친일파라는 황당한 기준, 이런 제하에 이제 그 글을 실렸는데 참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예, 객관적이고 상식적으로 여러 가지가 검증이 된 우리 이승만 대통령의 행적, 물론 이제 뭐 거기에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이 이북에 있는 사람들이죠. 만약 이승만 대통령 아니었으면은 그때 에, 남북한이 전부 합쳐서 소련이 표방하고 있는 공산주의 체제하에서 어, 온전하게 자기들 생각대로 이 그 영토를, 한반도 영토를 다스렸을 텐데, 이승만이라는 참 불세출의 영웅이죠. 그때 원래는 그 이분도 왕족의 뭐 이제 일원으로서 왕족의 어떤 후예죠, 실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우리 좀 도탄에 빠진 그 그때는 제한제국이었죠. 대한제국의 그 그런 신민들, 인민들의 힘든 모습을 보고 왕조는 폐지돼야 된다. 그거 하다가 사형수로서 감옥에 갇혔다가 이제 어떻게 해방이 되면서 미국으로 가서 이제 떠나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 연희사랑 같으면은 그런 고통을 겪었으면은 그냥 잊어버리고 충분한 능력이 있으니까 미국에서 잘 먹고 잘 살았을 거죠. 그러나 조국의 어떤 독립, 조국에 살고 있는 우리 민족들을 위해서 사십 몇 년을 그 광복 운동을 했었죠. 그런 위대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뭐 이승만 대통령을 뭐라고 평가하는 사람들 본인들의 생활은 어떻습니까? 본인들의 생활은. 그러니까 누구를 위한, 누구를 위한 그런 주장인가? 참 아쉽고 화도 나고 이런 점이 있었는데, 오늘 아침 그 조선일보 사설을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제 그, 그나마 이제 좀 정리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예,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한번 살펴보면은, 광복회는 일본 주장대로 식민 지배 합법화를 꾀하는 지식인이나 단체를 뉴라이트로 규정하면서 뉴라이트 에, 판별법 아홉 가지를 제시했다. 뉴라이트를 친일파로 몰아가기 위한 것이다. 아홉 가지가 모두 문제가 있어 보이지만 특히 이승만을 건국 대통령이라고 한다는 판별 기준은 황당하기까지 하다. 나 이 부분을 보면은 이 사람들이 과연 어떤 그 생각을 갖고 있는가 이제 그 생각이 들죠. 이 주장들을 하면 이승만 건국 대통령을 주장하거나 그렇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모두 친일파가 되는 셈이다. 이렇게 하면 이제 저도 친일파네요. 광복회와 이종창 회장은 천구백십구 년 임시정부 수립을 위해 수립을 건국 시점으로 보고 있다. 이승만 대통령은 천구백십구 년 상하이 임시정부의 초대 대통령이었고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정부의 초대 대통령이기도 하다. 건국 시점을 천구백십구 년으로 보든 천구백사십팔 년으로 보든 건국 대통령 이승만이라는 데는 이견이 있을 수 없다. 이승만을 건국 대통령으로 보면 친일파라는 딱지를 붙이기에 앞서 이승만이 아니면 도대체 누가 건국 대통령인지 다 붙어내야 한다. 아니, 그래, 그 참 재밌죠. 이건 뭐 국민학생들한테 물어봐도 국민학교 일 학년은 좀 어려울라나? 오 학년한테 예, 우리나라 상해 임시정부가 있었는데 천구백십구 년에 임시정부 수립을 할 때 초대 임시정부 대통령이 이승만이었어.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이 건국되면서 초대 대통령도 이승만이었어. 우리나라 건국 대통령이 누구야? 광복회는 임시정부를 폄훼하면 뉴라이트라고 주장하는데 그 대표적 세력은 다름 아닌 북한이다. 북은 김일성 중심의 독립운동을 주장하기에 임정에 대해 사대주의적 매국 배족 행위라고 역사책에서 규정했다. 그러면 지금 우리 저 광복회 임시정부 천구백십구 년을 갖다 건국절을 한다면은 지금 북한에 대해서 소리를 지르고 북한에다 싸워야지. 북한은 이렇게 규정을 해놨으니까. 일부에서 제기하는 친일파 이승만 주장도 왜곡이다. 이들은 대한민국 초대 내각의 친일파를 대거 등용했다고 하지만 부통령 이시영, 이 부통령 이시영이 지금 광복회 회장인 누굽니까? 이종찬 회장의 작은아버지인가요? 그렇죠. 국무총리 이범석, 농림장관 조봉암 등 대부분 항일 독립운동가였다. 초대 내각이 이렇게 구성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이 대통령은 뼛속부터 반일이었다. 이 차 대전의 마무리를 위해 미국 등 연합국가 일본이 체결한 샌프란시스코 조약에서 일본이 반환해야 할 땅에 독도가 누락되자 이승만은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십팔 일 이승만 라인이라는, 라인이라고 불리는 평화선을 일방적으로 선언했다. 그때 평화선 선포와 의용수비대 독도 파견이 없었으며 울릉도에서 오십여 리 정도 떨어진 독도의 실효적 지배는 불가능했다. 얼마나 기민하고 영민한 이란 그 다음에 애국적인 결정입니까? 이렇게 할 수 있었다는 것. 그 어떻게 보면은 그 일본에다 핵 투하한 미국의 힘으로 우리가 독립이 되고 광복이 되고 한 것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우리 이승만 대통령 가감하게 이때 우리 독도가 빠진 것 보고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한미 동맹의 기초를 닦는 이 대통령이지만 천구백오십사 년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한일 관계 정상화를 요구하자 회담장에서 퇴장해버렸어요. 일본의 어떤 대한 책임을 갖다가 물었던 거죠. 당연하게. 광복회가 김형석 독립기념관 임명을 이유로 정부를 친일로 몰아가고 여기에 더불어민주당 야당들이 친일몰이에 나서면서 정부가 칠십구 주년 광복절 기념식에 광복회와 야당들이 불참하기로 했다. 대한민국을 부정하려는 세력의 이승만은 친일파 주장에 광복회가 왜 동조하고 나섰는지 납득하기 어렵다. 이렇게 이제 내용을 정리했는데요. 제 생각에는 만약 이번에 같이 뭐 모여서 못하면은 에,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우리 전적으로 우리 힘은 아니지만 그래도 광복이라는 아주 그 기쁜 소식을 같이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사람들만 모여서 하면 되는 겁니다. 건국절도 국토, 국토 영토 주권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국가의 구성 요건이. 근데 임시정부는 이제 그게 안 됐었잖아요. 그때 뭐 주권이 우리한테 있었던 건 아니고. 예, 그런 것 때문에 전 세계에서도 인정하는 그런 건국 시점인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을 뭐 건국절로 지정해갖고 꼭 기념할 필요는 없겠지만 그건 확실한 사실이잖아요. 그런 걸 필요 없이 그런 걸로 왜 지금 따지고 그래. 그런 걸 어떻게 하면은 저 정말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압제하에 있는 북한 우리 동포들을 갖다가 빨리 서로 합의해가지고, 응? 그리고 우리 북한의 그 인민군이라고 그러죠. 얼마나 고생을 해요, 그 사람들. 뭐 십 년인가 팔 년인가 병역 의무를 한다면서. 여자들도 뭐 삼 년입니까 오 년입니까 병역 의무를 하고. 거기에서 빨리 이걸 해방시켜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걸 좀 힘을 연구를 해야지. 우리 김정일이 그 어린 친구 뭐 자기 할아버지 때부터 이혼 유업이니까 뭐 자기 딸을 데리고 이렇게 하는데, 딸은 또 딸대로 지금 우리나라 젊은이들 세계적으로 얼마나 인기 있고 얼마나 활기차고 밝게 이번에 그 올림픽에서도 아, 최소 인원으로 나갔지만은 그 메달을 얼마나 멋있게 싸우고 오지 않습니까? 자, 우리 이런 그 우리 대한민국의 남북한 합쳐가지고 빨리 통일하고, 예, 김정일은 아쉽다고 생각한다면은 먹고 살만큼 돈 줘가지고 뭐 모스크바는 어디 보내가지고 거기서 좀 살아, 살아 그러고, 그 북한에 지금 좀 권력 위치에 있는 사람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어중간히 그러고 있다가 그 눈에 어긋나면 뭐 금방 지도서도 모르게 죽어가면서 뭘 그걸 갖다가 자꾸. 난 지금도 정말로 우리 생전에 우리 케이티엑스 타고 지금 서울에서 부산 두 시간 반? 얼마나 좋은 세상입니까? 아침에 갔다가 일 보고 저녁에 늦게 와도 충분히 서울에 도착할 수 있는 이런 대한민국 지금 남쪽 만들어 놨으니까 우리 어떤 국력으로 하면 북한도 얼마든지 빠른 시간 내에 북한의 주민들까지, 그리고 지금 우리 저 일수 모자라 가지고 막 외국에서 사람들 데리고 오는데 우리 북한 주민들 써가지고 일자리 메꾸고 그런 나라를 만들도록 지금 남쪽에 자기들끼리 그 참 조그만 그 뭐 권력 찾겠다고 그 배지 달겠다고 말도 안 되는 걸로 줄 서가지고 서로 여당이나 야당이나 그러지 말고 진짜로 국가를 위해서 한번 생각들 해보세요. 그 머리들 좋잖아 진짜. 그 시대 학년 학년에서 가장 머리 좋은 친구들이 서울대도 가고 어? 사법고시도 패스하고 그래갖고 지금 그런 자리에 오른 거 아니야? 그런데 왜 그 좋은 머리들을 편향되게 한쪽으로만 보고 쓰냐 이거지. 빨리빨리 생각들을 정리해가지고 지금 온 국민들은 조금 좋은 생각 또 옆에 도우고 이렇게 같이 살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왜, 왜 정치권에서는 자꾸 가르냐 말이지. 호남 영남 가르고 어? 이게 말이 말이 안 된다 진짜. 내가 그 참 아쉽게도 우리 전라도 사람들이 다른 지역 사람들로부터 조금 도외시 당하는 느낌, 그런 것 들 때마다 정말로 아쉽습니다. 빨리 이 좁은 영역에, 그리고 지금 생각해 보세요. 어, 저는 실은 이제 굉장히 그 제가 그 존경하고 사랑하는 분이 우리 배우 그 가수님인데 사십이 년생이에요. 에, 그 다음에 우리 이건희 회장님 사십이 년생, 김정일 북한의 그 지금 김정은 아버지 되는 사람 사십이 년생, 에, 그리고 종교계에서 제가 가장 그 존경하는 김진용 목사님도 사십이 년생입니다. 근데 지구상에서 가장 강한 권력을 휘둘렀던 김정, 김정일 이제 돌아가셨으니까 그분도 돌아가셨어요. 그 다음에 이건희 회장님도 돌아가셨어. 김진용 목사님이 그 설교하면서 그 말씀을 하셔갖고 제가 기억을 하는 겁니다. 우리 배우 그 선생님도 돌아가셨어요. 일정한 세월이 흐르면 다 가게 마련입니다. 그럼 우리 세대, 우리가 살아있을 때 이 진짜 우리 민족의 염원인 통일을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 잘 먹고 잘 살지 않습니까? 우리 선대, 그 여러분들이 뭐 친일이라고 생각하는 그 이승만 대통령이 그렇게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참 나중에는 흉탄에 돌아가셨지만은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조국 근대화를 위해서 정말로 그분 돌아가실 때 안, 안 봤어요. 빼빼 말라가지고 누가 뭐 어떤 가수가 얘기하더만 안개인데 너무 가볍더라고.
혼신을 다해서, 진짜 혼신을 다해서 국가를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왜 그 사람들을 평가절하하고, 지금 잘 먹고도 잘 살잖아요. 전부는 아니지만 그런 분들을 정확하게 내다보고 좀 잘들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국가에 지금 가장 힘을 발휘하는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그런 좋은 기회 있을 때 여기에서 대한민국을 주춤하거나 위험에 빠뜨리지 말고 좀 안전하게, 지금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잘 잡아, 가닥을 잡아가고 있잖아요. 신원식 국방부 장관을 안보실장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제 조금 불안적인 요소가 지금 여러 군데 나타나고 있는데 이 부분을 갖다가 강력하게 이렇게 방어하고 지킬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왜 뒷전에서 자꾸 이렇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열심히들 또 성실하게 또 국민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충성하는, 저 제발 충성 좀 해보세요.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부탁드립니다.